오늘 말씀은 축구 이야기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유명한 축구 선수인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는 곳이 영국 프리미어 리그라는 곳이죠. 우리 등대교회 다음 세대들이 지난 1월에 직접 프리미어 리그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그리고 골 넣는 장면을 직관하고 왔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의 지난 2019-2020 시즌 챔피언이 바로 리버풀이라는 구단입니다. 그 리버풀에는 축구를 잘하는 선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아프리카 세네갈 출신의 윙 플레이어인 사디오 마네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 이 사디오 마네에 대해서 대서특필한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사디오 마네의 2019-2020년도 시즌의 연봉이 520만 파운드였습니다. 79억 원 정도. 손흥민 선수가 2019-2020년도 연봉이 사디오 마네보다 약 30억 원 정도가 많았습니다. 보도에 보니까 이번 시즌 2020년 2021년 시즌에 사디오 마네의 연봉이 121억 원이래요. 그러니까 79억에서 121억 원으로 오른 거예요. 그것도 이유가 있는 것이 사디오 마네가 그 모하메드 살라라는 같은 팀의 동료와 함께 이 시즌에서 득점왕을 했어요. 골을 많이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 121억으로 연봉이 올라간 거죠. 이 선수들의 어떤 가치는 연봉으로 매기죠. 1년에 121억 원은 기본으로 받는다는 거죠. 그런데 얼마 전 몇몇 팬들이 그의 액정이 깨진 아이폰을 쓰고 있는 것을 보고 의아해했죠. 그래서 많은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어떻게 사디오 마네가 연봉이 121억 원인데 저렇게 액정이 깨진 아이폰을 쓰고 있지? 그래서 그 이야기가 계속 회자되자 사디오 마네는 자신이 직접 놀라운 답변을 합니다. 그는 에스파냐 언론 아스라는 언론사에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왜 10대의 페라리, 20개의 다이아몬드 시계, 2대의 전용기를 가져야 하나요? 그게 세상에 무슨 도움이 될까요? 과거에 나는 배고팠고 농장에서 일했고 맨발로 뛰어놀았고 학교에 다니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나는 학교를 짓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과 옷을 나누어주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동안 여러 학교를 지었고 경기장도 하나 지었습니다. 우리는 극도의 가난 상태에서 있는 사람들에게 옷과 신발 그리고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매달 70유로, 약 10만 원씩을 매우 가난한 세네갈 사람들 지역의 모든 사람들에게 생활비 지원 차원에서 주고 있습니다. 나는 값비싼 고급차들과 고급 저택과 여행, 그리고 심지어 비행기까지 떠벌리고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그저 내 나라 사람들이 삶이 내게 준 것들 가운데 조금이라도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이면 더 좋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영화배우라든지 스포츠 스타들 엄청난 부자죠. 지난 2019년, 2020년 시즌까지 이 EPL, 그러니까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연봉 1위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골키퍼였던 데헤아라는 선수였습니다. 약 1950만 파운드, 297억 원 정도. 그러나 최근 2020년, 2021년의 시즌을 맞이했는데 바뀌었어요. 연봉 1위가. 아까 말씀드린 리버풀의 사디오 마네와 함께 공동 득점왕을 했던 이집트 선수 모하메드 살라라는 친구입니다. 3,700만 달러, 한화로 약 438억 원, EPL 최고 연봉을 갱신했습니다. 그러면 축구 선수 중에 제일 많은 연봉을 누가 받을까요? 여러분이 잘 아는 지구상의 최고의 연봉 축구 선수는 우리가 잘 아는 스페인 라리가에 있는 바르셀로나의 리오넬 메시입니다. 리오넬 메시는 연봉이 9,200만 달러, 한화로 하면 약 1,088억 원입니다. 연봉이 어마어마하죠. 손흥민은 지난 시즌 연봉으로 728만 파운드, 한화로 하면 약 111억 원 정도. 그래서 2019-2020 시즌에 연봉 랭킹 23위였습니다. 추측컨대 손흥민이 이제 2023년도에는 토트넘과 계약이 끝납니다. 그러면 아마도 그 가치가 여러분이 아는 호나우두보다도 더 가치가 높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그런데 사디오 마네라는 이 축구 선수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엄청난 이 천문학적인 숫자의 연봉으로 인해서 많은 축구 스타들이 고급차를 타죠. 그리고 일반인이면 뭐 저나 여러분처럼 일반인들이 찰 수 없는, 도저히 찰 수 없는 그런 천문학적인 금액의 시계를 또 다 차죠. 고급 저택, 그리고 대부분 이 연봉이 높은 선수들은 대부분 자기 비행기를 가지고 있어요. 자가용 비행기죠. 근데 이 사디오 마네는 이 사치스러운 생활보다 고국의 그 어려운 이웃들, 그 세네갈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것이 더 좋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과거 사디오 마네처럼 아프리카 선수 중에 이렇게 기부를 많이 하고 또 이웃들을 많이 도왔던 선수들 중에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토고 출신으로 아스널과 또 맨시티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또 토트넘에서도 뛰었죠. 임마누엘 아데바요르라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 축구 선수 역시 수익의 대부분을 조국 토고의 병원 그리고 힘든 이웃들을 위해서 썼습니다. 물론 소속팀과 주급 문제 때문에 다퉈가지고 조금 안 좋은 인상이 있습니다. 또 과거에 첼시라는 구단에서 뛰었던 코트디부아르 공격수였던 디디에 드록바라는 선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선행으로 유명한 선수죠. 지난해 축구 선수협회라는 곳에서 한계점에 이른 선수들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국제축구선수협회는 세계 약 6만 5천 명 정도의 프로축구 선수를 대표하는 기구입니다. 축구 선수들의 권익 보호에 앞장서는 단체입니다. 그 보고서에는 2018-2019년 시즌에 유럽 무대에서 활약한 선수 543명을 대상으로 해서 출전 경기라든지 이동거리, 휴식시간 이런 것들을 설문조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과도한 일정을 소화했던 축구 선수 16명을 추려서 발표했습니다. 보통 축구 선수들은 전후반 45분에서 90분을 뛰죠. 한 선수당 10km에서 12km 정도를 뛰고요. 또 많이 뛰는 선수는 약 14에서 15km 정도를 뜁니다. 경기가 끝나고 정말 정상 컨디션을 되찾으려면 이론적으로는 약 96시간에서 120시간, 그러니까 4일에서 5일 정도 쉬어야 된답니다. 그런데 축구 선수들이 프리미어리그 또 라리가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뛰면서 자기 구단에서만 뛰느냐? 아니에요. 자기 나라에서 또 국가대표로 차출되면 또 거기서도 뛰어야 됩니다. 그래서 장거리 비행도 해야 되고 시차 적응도 해야 되고 이 어려움이 참 많습니다. 지난 시즌 출전 선수 가운데 한계점에 이른 선수 1위가 놀랍게도 손흥민이었습니다. 가장 많은 경기를 뛰었고 경기를 위해 이동한 거리 또한 가장 길었다는 거죠. 지난 경기에 손흥민이가 78경기를 뛰었습니다. 토트넘에서 53경기, 그리고 국내에서 25경기를 국가대표로 뛰었습니다. 경기를 위해서 11만 600km를 이동했고요. 이게 지구 한 바퀴가 약 4만 2천 킬로미터인데요. 그러니까 지구 세 바퀴를 돈 거예요. 2위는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의 벨기에 선수였던 에당 아자르, 3위는 알리송 베케라는 리버풀 소속의 브라질 선수였죠. 그런데 이 4위가 누구냐면 바로 지금 말씀드린 세네갈 선수 리버풀의 사디오 마네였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가 하면 사디오 마네는 기본적으로 참 성실한 축구 선수라는 거예요. 골도 잘 넣고 연봉도 높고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손흥민처럼 참 성실한 축구 선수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저렇게 연봉 수십억, 수백억을 받는다면 어떻게 살까요?
또 부끄럽게도 깨진 스마트폰이 도저히 성에 안 차는 우리는 연봉이 도대체 얼마인가요? 저는 그래서 이 사람이 크리스찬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사디오 마네는 무슬림입니다. 지난해 이슬람의 예배당인 모스크에서 화장실 청소로 사디오 마네가 아주 유명세를 탔습니다. 연봉 121억에 일주일에 공식적으로 2억 원을 넘게 받는 이 선수가 직접 바지를 걷고 양동이에 물을 받아서 무슬림 예배당인 모스크의 화장실을 청소하는 모습이 트위터로 퍼졌죠. 아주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선행과 또 자기 나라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힘쓰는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대표적인 현역 선수 가운데 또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 유명합니다. 살라를 가리켜서 선행왕이라고 말해요. 사디오 마네와 함께 2018-2019 시즌 공동 득점왕이었습니다. 이 모하메드 살라가. 모하메드 살라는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그 도둑을 용서하고 돈까지 줘서 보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또한 고국 이집트의 2018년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게 된 그 기념에서 말이죠, 보너스를 받았습니다. 호화 별장을. 그런데 자기 고향인 나그리그에 이 별장을 기부했어요. 또 주민들의 생필품을 위해서 매달 507만 원, 3,500파운드를 기부하고 있습니다. 학교도 짓고 청소년 센터도 짓고 의료기관도 짓고 이 건설 자금을 다 이 모하메드 살라가 다 댔습니다. 아주 유명한 선수입니다. 근데 그도 역시 이름에서 보듯이 무슬림입니다. 우리 물론 크리스찬 스포츠 스타들도 유명한 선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우리 LA 다저스 투수인 클레이튼 커쇼가 또 유명한 스포츠 스타 중에 크리스찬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크리스찬 선수들 많이 있습니다. 뭐 이영표 선수, 또 우리 언급한 지금 손흥민 선수, 기성용 선수 다 크리스찬 스포츠 축구 선수들입니다. 지금은 은퇴했습니다만 역도에서도 우리 장미란 선수 역시 크리스찬 스포츠 스타로 유명합니다. 현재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함께 아주 열심히 뛰고 있는 브라질 축구 선수 중에 루카스 모우라 역시 아주 유명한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자, 오늘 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은 이렇게 무슬림도 할 수 있고 이단들도 할 수 있고 기업들도 할 수 있고 일반 사람들도 다 할 수 있는 기본이고 상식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꼭 그리스도인들만 그 상식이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불교인들도 이웃사랑 해가지고 기부합니다.
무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이웃사랑에 대한 상식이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있으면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도와야 하는 것이 마땅한 거죠. 마찬가지로 교회 공동체 역시 이러한 상식이 기본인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예요. 그렇다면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당연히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는 우리네 이웃들을 돌아봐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의 기본이에요. 상식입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하는 그 이기주의는 상식이 없는 거죠. 요즘 기독교계 안에서 서로 첨예하게 대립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정치적인 이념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것은 그 정치적인 이념을 위해서 예수님을 파는 거예요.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근데 그런 일을 서심치 않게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것들은 사람들에게 상식이 아닌 것으로 비춰지죠. 독선으로 비춰집니다. 얼마든지 이웃들을 섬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독선적으로 말하고 그리고 독선적으로 행동하면서 상식 이하로 행동하면서 교회를 말합니다. 예수를 말해요. 이것은 가짜 신앙인이죠. 여러분, 사랑 중에 애틋하지만 참 안 된 사랑이 있죠. 그것이 바로 짝사랑입니다. 짝사랑 중에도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짝사랑이 있죠. 병든 짝사랑입니다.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고 싶어 합니다. 이웃을 사랑하고픈 마음을 하나님의 영이 우리 마음에 주시죠. 늘 주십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조차도 갖지 않는, 아니 이웃은커녕 자기 자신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다는 거죠. 교회 공동체에 소속이 되어 예배당에 나오긴 하는데 예수의 마음은 갖지 않으려는 이 가짜 신앙인들요. 남을 혐오하고 또 나아가서 남에게 사기를 치고 도무지 다른 사람의 말은 듣지도 않고 오직 자기만 옳은 줄 아는 사람들, 이기적인 사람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사랑한대요. 그렇게 말하는 병든 신앙인들이 오늘날 너무도 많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믿지 않으면서 예수님 이름을 팔아서 자기 주장을 하려는 정치 이념주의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데 병든 짝사랑이죠. 상식이 없는 사랑, 그죠? 자기식의 사랑. 사랑을 하는 대상, 그 상대방이 원하는 방식의 사랑이 아니고 일방적인, 내가 원하는 일방적인 방식의 사랑. 이건 병든 사랑이죠.
성경의 가르침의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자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위한다는 것에는 포함되어 있는 가치가 있는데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위하는 마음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없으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온전한 하나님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아주 유명한 영성가이고 저술가인 조나단 에드워즈가 있죠. 그가 이웃사랑은 하나님 사랑의 연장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웃사랑은 하나님 사랑의 연장인데 이것은 성령이 내주하심으로 인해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내주하셔서 1차적으로는 하나님과 연합하게 되고 2차적으로는 이웃과 연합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디오 마네나 모하메드 살라 같은 무슬림의 이웃사랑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웃사랑은 기본적으로 다르다는 거예요. 그들의 이웃사랑은 인간의 기본적인 상식적인 사랑입니다. 측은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이런 기본적인 거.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이웃사랑은 무엇입니까? 그 상식을 넘어선 우리를 만드시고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하셔서 구원하신 하나님 사랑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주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마태복음 23장의 말씀, 이 두 번째 계명인 이웃사랑에 대해서 로마 성도들에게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가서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우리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돼요. 우리 가족 식구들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식구들, 그리고 서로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들에게도까지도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이웃은 물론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유대인 성도들이나 또는 이방인 성도들에게도 적용이 되죠. 그런데 좀 더 넓게 생각하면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들을 핍박하는 로마 정부 사람들까지도 사랑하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이웃사랑은요, 원수 사랑까지도 포함한 거예요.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계명은 네 개죠. 오늘 보니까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또 탐내지 말라. 이 네 계명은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사람에게 대한 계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만이 참으로 지킬 수 있는 계명이에요. 이웃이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지, 이웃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대상인지, 그건 중요하게 고려할 대상이 아닙니다. 성 어거스틴에 따르면 이웃의 존재의 그리고 이웃사랑은 하나님의 현존을 바탕으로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현존은 인간을 서로 이웃되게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12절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예수님의 사랑이 이웃사랑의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랑의 시작점이에요. 오늘 본문은, 이 본문의 이웃사랑은요, 이 사디오 마네나 모하메드 살라의 이웃사랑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말하고 있는 상식적인 사람의 이웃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혹은 많은 기업과 개인들이 어려운 이웃들을 자신들의 기업 이념 혹은 개인적인 뜻으로 도와주는 개념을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 개념이 아니라더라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사랑이에요. 기본적인 사람됨이 가지고 있다면, 그런 인간이라면 그러한 측은지심으로 얼마든지 남을 도울 수 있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웃사랑은 그러한 일반적인 사람들이 기본적인 이웃사랑을 포함하고는 있죠, 당연히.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만 할 수 있고 해야만 하는 예수님의 사랑 원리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거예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이웃사랑이에요. 우리는 과연 예수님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원수는커녕 타종교를 믿는 사디오 마네나 종교가 없는 일반 사람들의 이웃사랑만큼도 실천하고 있지 않는 연약한, 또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 혹시 아닙니까? 예수님에 대해 알고 예수님의 가르침도 알지만 따르지는 않는 그저 예수님의 팬으로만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에서 판가름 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목사님, 제가 가진 게 있어야 뭘 또 나누기를 하죠. 저는 가진 거 없습니다.
그 부산에 정부 지원금 받아서 생활하시는 80이 넘으신 할머니 말이죠. 얼마 전에 보니까 그 할머니가 1,100만 원을 기부했더라고요. 1,000만 원은 어려운 이웃들에게 주고 100만 원은 아프리카에 물도 없이 먹지도 못하는 어린이들을 위해 써달라고 그러면서 1,100만 원을 기부했어요. 이분은 그냥 정부 지원금 받고 사는 분입니다. 그걸 모았대요. 그걸 모아가지고 1,100만 원을 구청에다가 기부했답니다. 그래서 구청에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기념품을 줬대요. 수건을. 근데 수건도 이걸 나보다 더 필요한 사람 주라고 <laughs> 수건도 안 받아갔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을 해야 한다고, 그래서 요즘 교회도 못 가고 예배당도 못 가고 그래서 집에서 기도한다고. 그러니까 크리스찬이에요, 할머니가 보니까. 만약에 우리가 가진 게 없어서 우리는 남을 도울 수 없습니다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이 할머니를 보면 또 그런 말을 할 수 없겠죠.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의 가르침도 알고 그렇지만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그저 예수님의 팬으로만 있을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제자로 있을 것인가? 이것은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로 판가름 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러한 팬데믹 상황에서도 우리가 우리끼리 즐겁고 우리끼리 행복한 모임을 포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저들에게 괜히 걱정이 되고 위험이 되고 불안감을 줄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욕하고 하나님 예수님을 욕하게 되지 않도록 더욱 그들을 품고 그리고 사랑하려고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유익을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치를 실현하라고요. 예수님이 그런 우리들을 책망하실까요? 너희들 왜 대면 예배 안 드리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러실까요? 오히려 예수님의 가치를 실현하지 않아 욕먹이는 이들을 책망하지 않을까요? 이웃사랑의 가치, 그 상식적인 이웃사랑, 타종교인들, 이단들도 해요, 이웃사랑을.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따르는 우리는 어떤 사랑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과연 이웃사랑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이웃사랑의 놀라운 정점, 그것은 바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정도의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가난하고 힘겹게 살고 있는 이웃들을 돌보는 일은 아주 기본인 거죠. 단계로 따지면 원수까지도 사랑하니까. 부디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 그리고 힘겨운 이웃들을 돌볼 수 있는 이 위기 상황, 우리 등대교회 공동체, 등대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